아, 얘들이 이래서 무고범죄 끝판왕이 페미하고 친한가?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리버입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코로나 시리즈 마지막 주제 신천지와 우한폐렴입니다. 우선 저는 정치 시사 유튜버이니 신천지에 관한 종교적인 부분은 최소한만 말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신천지 얘들은 피해자이자 가해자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신천지가 정부와의 관계에서는 명확한 피해자입니다. 수입이란 건 엄연히 문재인 정권이죠. 하지만 신천지와 국민과의 관계에서는 신천지는 가해자입니다. 왜냐하면 신천지가 의도적으로 명단을 누락시키고 피해자의 동선을 은닉하였기 때문이죠. 즉 신천지와의 관계에서 피해자의 입장에 있는 대다수의 국민들은 신천지를 옹호할 이유가 일도 없는 것이죠. 게다가 그 이유가 소위 기독교 버전 간첩질을 들킬까봐 우려해서 저지른 범죄 행위이니 더욱 괘씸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대다수의 국민들은 좌우를 가리지 않고 신천지를 미워할 것입니다. 근데 좌우를 따질 필요가 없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역시 두말하면 잔소리죠. 이제는 지긋지긋한 머리가 깨진 저쪽 친구들입니다. 아니 이제 신천지와 미래통합당은 한몸이라는 프레임으로 엮으려고 하네요. 이렇게 대깨문 친구들이 선동질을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것입니다. 우선 대깨문들이 미래통합당과 신천지가 한몸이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바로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교주 이만희와 함께 찍힌 사진이 있고, 사진이 찍힌 장소는 바로 행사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천지와 구새누리당은 분명히 간접적인 커넥션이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최근에 이만희가 기자회견 때 차고 나온 박근혜 시계는 완전히 선동이지만, 이만희가 과거에 자기 신도들을 새누리당에 가입을 시킨 이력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 전 두 대통령들과 함께 동석을 한 사진이 찍힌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적어도 이천십육 년도까지는 신천지라는 사이비 이단 종교 집단이 구새누리당의 스폰서였다는 것은 진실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그들은 왜 제일 보수 정당을 후원하려고 하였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수당이 그때 당시에는 확실히 대세였고 집권당이었으니 진보 진영보다는 보수 진영의 돈줄을 대서 이권을 챙긴 게 신천지 입장에서는 훨씬 남는 장사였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신천지의 지원을 받았던 이유는 박근혜가 그들과 특별히 함께하는 무언가가 있어서가 아니라 이만희가 보기에는 박근혜가 문재인보다 당선될 확률이 더 높았고 실제로도 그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과거입니다.
여러분, 미래통합당이 아직도 집권당입니까? 그리고 오늘날에도 미래통합당이 신천지라는 사이비 이단 종교 집단에게 민주당보다 더 큰 이익을 줄 수 있습니까? 이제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보수와 기독교처럼 이익 외에도 공유할 이념이라든지 가치 같은 게 있습니까? 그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보수는 기독교의 압도적인 지지와 후원을 받고 있는 진영. 만일 신천지 사이비 이단 종교 집단이 역대 보수 정권에서 지원을 받은 후 눈에 띄는 행동을 했었다면 기존의 보수를 지지해오던 수많은 교회들이 결코 가만히 있지 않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천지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보수 기독교 교회 연합보다 더 큰 돈을 만질 수는 없는 법입니다. 그리고 후원을 받는 입장에서는 더 큰 돈을 가진 사람들의 눈치를 더 많이 살피는 게 자연스러운 이치겠죠. 그래서 보수 진영은 신천지가 준다는 돈을 굳이 안 받지는 않았지만 교회의 눈치도 봐야 했기에 눈에 띌 정도로 신천지에게 특권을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즉 그들은 깊은 관계가 아닌 그저 비즈니스 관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던 셈이죠. 즉 대깨문들이 주장하는 미래통합당은 신천지와 한몸이다라는 프레임은 그저 선동에 불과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오직 이익으로만 연결되었던 구새누리당과 신천지의 관계는 정권이 바뀐 오늘날에는 더 이상 비즈니스 관계로조차도 제대로 유지될 수 없는 과정에 이르렀습니다. 실제로 신천지는 이천십칠 년부터 미래통합당을 손절하고 후원하는 정당을 더불어민주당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편으로 옮겼다는 것을 증명하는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오늘 이 자리에 아주 귀중한 분들이 참석을 해 주셨습니다. 직접 축사를 해주시기 위해서 자리를 어, 참석해 주셨는데요. 먼저
어디서 십 몇 분 오셨어요?
모르겠어요.
서른 명 정도 지금
서른 명 더 하죠.
구경님 저기 앞에 계시고 그렇죠.
모르겠어요.
서로 서로 잘 모르는 거잖아요. 영등포에서 나오셨어요?
아, 여기저기서 다 왔죠.
여기 나오셨어요?
국민통합위원장님께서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기 보이시죠? 신천지 권은주 정치행사의 분회의 조직 동원. 물론 K 의원님께서는 내숭을 떠셨습니다. 신천지 신도들 초청한 적도 없는데 마치 이들을 동원한 것처럼 비춰져 억울하다고. 근데 이게 말이 안 되죠. 저기 원래 초청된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곳인데 다 따집니다. 제가 저런 행사 몇 번 가봐서 알아요. 최소한 인증은 해야 돼요. 신분증으로라도. 아니면 뭐 이상한 표 같은 게 있거나. 이거 그냥 변명이에요. 원하지도 않는 사람들이 행사에 참석해 행사를 망쳐 황당하다. 그 불쾌감을 전했다. 웃기고 자빠졌네. 그리고 날 자, 보여드릴게요. 어? 이천십육 년이네? 뭐야, 그럼 처음부터 양다리였던 소리잖아. 아, 씨, 황당하다, 씨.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신천지는 애초에 그냥 양다리였던 걸로 바꾼 게 아닙니다. 애초부터 양다리였다가 미래통합당이 힘 없어지니까 그냥 버린 겁니다. 아유, 진짜, 씨, 뭐야, 뭐고 이게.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아무튼 보셨죠? 신천지 이 친구들은 이미 더민주하고도 커넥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앞에서 미래통합당과 신천지는 그저 비즈니스 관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앞에서 말한 논리가 전부라면 더불어민주당과 신천지의 관계도 당연히 비즈니스 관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고작 비즈니스 관계를 가지고 더불어민주당과 신천지는 한몸이다라는 프레임을 씌우면 안 되는 법이죠. 왜냐하면 저희 보수의 매력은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을 인정하지만 그만큼 솔직하다는 점에서 나오는 법이죠. 근데 이런 우리 보수가 저쪽 친구들이 하듯이 말도 안 되는 선전선동을 똑같이 하면 그것은 플러스가 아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고 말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보수는 거짓에 분노하지만 진보는 진실에 분노한다고. 실제로 조국의 실체가 드러나니까 <laughs> 진보들이 반성하기커녕 오히려 분노했었죠. 아, 이 말이 요즘 따라 굉장히 와닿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본론으로 넘어가서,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 전 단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신천지는 한몸입니다. 이 둘은 단순히 비즈니스 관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작년부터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서 공동의 목표를 향해 함께 연대했던 그야말로 동맹 집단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주실 테니 집중하셔야 됩니다. 신천지가 여당과 단순히 비즈니스 관계를 넘어선 동맹관계가 된 것은 작년 여름인데, 보수 야당과 기독교 교회들이 반공친미라는 명분 아래 똘똘 뭉치듯이 신천지와 더불어민주당은 보수진영 척결과 항일 정신으로 단결하여 함께 반일선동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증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요, 신천지가 포교 목적으로 만들었던 전단지에 있었던 그림과 글들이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기총, 장로교 이 사람들은 친일파, 일본의 앞잡이다. 누가 봐도 반일선동이죠. 교회 장로들의 성금으로 제작. 일제 헌납 전특위 조선 장로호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십일 이십칠 일 총회 신사참배 긴급 동의안 가결. 일제강점기 기독교인들의 우상숭배, 조선 장로회 대표 성지참배 기념, 신도침례 받는 목사들, 일제강점기 교회 헌납종 천오백사십 개, 국민청록 조선예수교 장로회 총연맹은 전국 교회에 헌정보고서 독촉의 건을 보내 교회정 헌납을 독촉했다. 금속회수에 힘을 다하자. 현재 국민으로서 손쉽게 할 수 있는 봉공의 하나는 금속류 공출이다. 당국의 지시를 기다리지 말고 먼저 헌납에 성의를 다하자. 천구백사십이 년 기독교 신문 사설. 한기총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긴 존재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와 국민을 짓밟고 멸망시킨 일본의 앞잡이 노릇을 하며 각 교단 교회 목자들을 선동, 일본신에게 절하고 찬양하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반종교적인 행태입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 기니까 다 읽진 않고 일부만 읽어드리겠습니다. 한기총 주류를 이루는 장로교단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와 국민을 짓밟고 멸망시킨 일본의 앞잡이 친일파 노릇을 하며 각 교단의 교회 목자들을 선동하여 일본신에게 절하고 찬양하게 하였습니다. 이는 하느님 율법 제일 조를 범한 행위입니다. 당시 신사참배를 거부하며 장로교단에서 나온 고신파가 그 증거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을 부정하는 반종교적 행태이며 하늘의 법을 어긴 범죄입니다. 물론 오늘날의 이 친구들이 하는 게 반일 선동이 맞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이 친구들이 하는 말이 틀린 말이 없기는 합니다. 다만 왜 선동이냐? 아니 이게 몇 년 전인데 그때 한기총에서 활동하던 사람들이 지금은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죽었을 거예요. 아주 오래된 옛날 이야기니까. 그 시절 한기총을 이루고 있던 인물들과 오늘날 한기총을 구성하고 있는 인물들은 전혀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삼 페이지 맨 밑에 보이시죠? 이천십팔 년 유월 신천지 예수교회 성도 일동. 아예 신천지 얘네들이 반일선동을 먼저 시작했어요. 더불어민주당이 나중에 본격적으로 하는 거 따라한 거고. 자, 그럼 우리 위대하신 독립투사들인 더불어민주당의 선거 포스터를 볼까요? 물론 현재 화면에서 나오는 선거 포스터가 더불어민주당이 직접 만들지 않지만 이거 보세요. 광화문 촛불연대 국회 국사운동본부. 아예 이 친구들이 어느 쪽 친구들이겠습니까? 그리고 구호 보세요. 총선은 한일전, 투표를 백 년 친일 청산하자. 와우, 아주 위대한 정신이네. 투표를 백 년 친일 청산, 투표를 칠십 년 적폐청산. 적폐청산, 이거 누가 한 말입니까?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이시죠? No Boycott Japan. 총선은 한일전. 일본과 함께 자유한국당의 횃불 마크가 저기 그려져 있죠? 즉 이 선거 포스터가 노리는 대상은 명백히 자유한국당인 셈입니다. 일본이 키운 돼지들과 한판 승부, 내년 총선은 한일전이다. 이 선거 포스터에서 말하는 돼지들이 자유한국당과 조중동 삼사 보수 언론들이죠. 그리고 이 자유한국당을 공격하는 건 누가 봐도 저쪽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민주당과 신천지는 반, 일, 크로스 하면서 우정을 쌓아온 사이입니다. 근데 대깨문들은 이런 동맹 집단이 저지른 잘못을 가지고 미래통합당이 단순히 신천지와 비즈니스 관계에 있었다는 점을 구실로 삼아서 미래통합당과 신천지는 한몸이라는 누명을 씌운 아주 사악한 새끼들입니다. 물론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일 이런 뻔뻔한 발언을 법원에서 함으로써 미통당이 처벌을 받게끔 유도를 한다면 이는 명백한 무고범죄에 해당하는 거짓 증언, 즉 위증이라는 범죄가 성립됩니다. 아, 얘들이 이래서 무고범죄 끝판왕인 페미하고 친한가? 아무튼 대깨문들의 논리에 의하면 토착왜구인 우리 보수 진영은 반일을 하는 저 못된 진영인 신천지와는 함께할 수 없겠죠? 정확히는 비즈니스 관계를 유지하다가도 위대한 국가인 일본을 자극하는 반일 선동을 하는 신천지가 괘씸해서라도 저희 측에서 관계를 끊었겠죠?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신천지와 우리 보수는 적이며 더불어민주당과 신천지는 같은 적을 두고 같은 목표를 공유하는 원팀이라는 것입니다. 종교 버전의 빨갱이 집단이 신천지로 인하여 보수의 성지인 대구가 큰 환란을 겪는 것도 굉장히 억울해 죽겠는데, 우리 반일로 하나가 된 신천지의 친구인 민주당은 국경관리를 똑바로 하지 못한 것만으로도 머리 박고 사죄해야 할 판에 친구 관리까지 똑바로 하지 못하여 제대로 혼이 나야 되는데, 오히려 재작년에 토착 왜구 세력으로서 신천지에게 손절을 당한 미통당 탓, 보수의 성지인 대구 시민들 탓을 하면서 대구를 우한처럼 봉쇄까지 하려고 들었었죠. 그렇게 대깨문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고려해봐도 피해자일 수밖에 없는 대구 시민들을 야당을 지지하고 확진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이유만으로 가해자로 몰아넣은 그야말로 반인륜적인 행위를 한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하나부터 열까지 잘못을 해 책임을 지지 않는 것은 기본에 자신들의 잘못은 무조건 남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드는 현 정권과 여당을 용서할 수 있으십니까? 저는 이놈들을 보면 이제 치가 떨립니다. 그러니 아직 투표를 하지 않은 국민 여러분, 특히 이번 사건으로 가장 피해를 많이 본 대구 시민 여러분, 사월 십오일날 중국과의 국경을 열어두어 폭탄을 수입하고 동맹 집단인 신천지가 전염병을 빠르게 퍼뜨린 것도 모자라 이를 빌미로 무고한 이들에게 누명을 씌우면서 특정 지역을 억압하려고 든 더 머릿속이 빨간 여당과 그 지지자들을 심판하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심판을 하지 못하면 다음은 없음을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을 공감하셨다면 반드시 아직 투표를 하지 않으신 분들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